일이 아닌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. 이때 에프 프라임 일의 값을 구하세요인데 첫 번째 가가 무한대로 가잖아. 무한대로 가는데 극한값이 있어. 그럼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가 어때야 돼? 같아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차수가 안 나왔잖아. 그럼 차수를 정해봐. 잘 모르면 그냥 일 차식, 이 차식, 삼 차식 해봐. 그 중에 하나라니까 이런 거 보통. 자, 만약에 에프엑스가 일 차식이라고 한다면은, 응? 뭐 이런 거라고 한다면은 이게 일 차식이면 일 차식을 일 차식 곱하기 삼 차식이니까 사 차식이지. 일 차식 제곱해봐. 이 차식이지. 차수 안 맞아. 일 차 아니야. 그럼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라고 한다면은 x제곱 같은 거라고 한다면 분모는 오 차식, 분자는 사 차식밖에 안 되니 역시 아니야. 삼 차식이 있네. 에프엑스는 삼 차식. 뭔지 몰라. 그러니까 에이엑스의 세제곱으로 출발한다고 쳐. 뭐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한다면은, 자, 무한 들어갈 때는 최고차항만 따지는 거니까 이것만 일단 생각해보자. 응? 이거 쳐넣어봐. 쳐넣어봐. 그럼 어떻게 돼? 분모는 limit x가 무한 들어갈 때 삼 차항만 생각할 거야. 삼 차항만. 분모는 에이엑스의 육 제곱이 되겠고 에프엑스 제곱이니까 이거 제곱해주면은 에이제곱 x의 육 제곱으로 출발을 하겠지. 뒤에 거 뭔지 생략. 그리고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제곱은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육 승으로 출발을 하겠지. 뒤에 거 생략. 최고차항만 따지자고. 이 답이 사로 나왔다는 얘기잖아. 그럼 a분의 a분의 a제곱 마이너스 a가 사로 나왔다는 얘기잖아. 계수분의 계수니까. 근데 이거 a 약분되니까 결국 a 마이너스 일만 남잖아. 이게 사니까 따라서 a는 얼마? A는 오가 되겠지. 그래서 오엑스의 제곱으로, 오엑스의 세제곱으로 출발하는 에프엑스는 오엑스의 세제곱으로 출발하는 애야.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뭐 이런 식으로 플러스 d 이렇게 가겠지. 자, 밑에 거 힌트 써봐야지. 얘를 미분했대잖아. 미분해 그럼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얘 미분해주면 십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비엑스 플러스 c잖아. 아이, 근데 이게 사인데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뭘로 가야 돼? 그럼 c는 영 되니까 없어져야 돼. 지워. C는 영. C는 영 지워. C는 영. 아, 이게 f prime 했으니까 미분해 쓴 거지. 그 다음 이 극한값을 구하려면 x 약분되니까 십오 엑스 플러스 이비만 남잖아. 이비가 사로 나왔다는 얘기네. 근데 x가 영으로 가니까 이것도 영 되고 결국 이비가 사라는 얘기니까 b는 이. 사 엑스 이렇게 되겠지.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가 되는 거야? 이게 f prime x가 되는 건데 f prime 일을 구하래. f prime 일은 일 처럼 되니까 십구가 답이겠네.